안녕하세요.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네요. 올해 처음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안성시 양성면 동학리에 있는 오피스텔 부지입니다. 양성면사무소와 행정기관들이 밀집해 있고 주변 원룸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용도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은 대지, 토지 면적은 355평, 매매 가격은 9억 4천만 원입니다. 건축 면적은 169평, 연면적 1135평의 지상 7층 오피스텔 건물이 허가난 토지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